와, 돌 좋습니다. 아우, 이거 뭐 용이 한 마리 있는 것 같아, 이거.
그래서 내가.
예, 예. 와, 수석이 호박돌이 얼마나 많은지 완전히 기가 막힌데, 기가 막혀. 와, 와, 아, 여기는 영춘 쪽에 왔는데 호박돌이 수석이 얼마나 많은지 아주 엄청납니다. 아, 엄청나서 촬영을 한번 왔어요. 와, 참나, 엄청납니다. 많죠, 수석이. 아이고, 아주, 일대 수석각이 제일 큰 데입니다. 큰데. 이렇게 커요, 수석. 와, 참 대단합니다. 대단해. 이것도 우리 아주. 집도 아름답죠, 이렇게. 자, 주변에 집도 아름답고 돌도 아름답고, 수석하시는 이들은 이쪽으로 와서 구경들 하세요. 아주 멋집니다, 돌이. 와, 덕산 좋고 최고 많이 보유하고 있는 이 집 수석을. 이거 안 깨지게 잘해, 성보가.
이건 저거 같아. 물속에서 나오는 것 같아.
그게요?
어.
야, 저기 쪼꼬석이나, 야. 야.
이게 가한테 이게 바닥이 좋대.
예.
이런 걸 사와야 돼.
아.
이것도 바닥이 좋.
바닥이요. 어. 와. 요것도요. 아유.
그것도 바닥이 좋아.
예. 야, 잘라난 거네.
응.
와.
이게 이제 어? 요거? 요거가 독산 W 쪼꼬야.
쪼꼬서.
응.
와. 돌 좋습니다. 깨묵돌. 와, 이 돌은 한상이래, 한상. 이 돌은 진짜 한상이야. 와. 이게 라면 쪼꼬인가? 라면 쪼꼬래?
어, 라면 쪼꼬.
야.
그 옆에 거도 라면 쪼꼬다.
와. 수석이 천지개벽을 합니다. 와. 호박돌 많은 집입니다. 이렇게 많을 수야. 많아도. 자, 전국에 수석동호 있는 들께서는 여기에 영춘에 오셔서 수석이 이렇게 많아요. 어? 이렇게 참 돌 많다 많네. 와, 엄청납니다. 청석.
와, 돌 많죠. 이건 폭포가 아주 그냥 꽃돌하고. 이건 아주 이렇게 시골입니다. 시골. 시골인데 이렇게 돌이 많네. 부처님 오신 날.